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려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초월읍 산이리 쪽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해드리겠는데요. 아마 산이리 단독주택이 꽤 오래간만에 나와 있는 집 같습니다. 지금 대지면적 같은 경우는 58평 정도 되고요. 건축면적이 82평입니다. 3계층 구조로 나와 있는데 층에 바닥 면적이 한 24평씩 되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방 4개, 여기는 층별로 또 방들이 다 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1층에 방 원하신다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1, 2, 3층 다 24평 정도로 나와 있는 집이고요. 기반시설 같은 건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필로티 주차로 해서 주차는 2대까지는 가능하시고요. 세 개 동은 이제 구조는 다 같으니까 이제 구조는 이제 한번 모델하우스가 있으니까 한번 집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1층 마당이 이제 테라스 공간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대신에 여기 이제 잔디마당이 없다는 이제 뭐 장점이자 단점도 될 수는 있는데, 평상시 잔디마당 싫어하시는 분들 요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완전히 평지 쪽에 있는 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이제 그 건물들이 이제 빌라들이 많기 때문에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이 집의 장점은 그 단지 내에 이제 도로가 신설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주변에 이제 그 공공시설들에 대한 이제 그 개발 계획들이 많다는 게 이제 장점입니다. 뭐 잘 아시면 초월역 주변에도 이제 아파트 계획이 잡혀 있고, 또 요 주변에 이제 뭐 그 시설물 또 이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그 계획이 잡혀 있으니까 향후 발전성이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 구조를 보니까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좋은 집 원하신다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경강선 초월역 1.5km 정도 되고, 그리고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IC, 그리고 3번부터 쌍동 JC까지 또 근교에 있기 때문에 이동하시기에 도로 쪽도 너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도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현관부터 이제 안내드리겠는데요. 보시면 바로 이제 이 현관입니다. 현관 보시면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이제 신발장 4칸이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하고 이제 벽체는 이제 타일로 아주 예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1층에 방이 또 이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뭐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뭐 창고 공간도 충분히 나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복도 쪽에 이렇게 이제 방범용 CCTV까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1층에 방부터 이제 안내 드리겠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1층에 방 이제 보시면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제 이중창호, 전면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별도로 또 이렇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뭐 침대만 뭐 배치하시면 되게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이제 그 여기는 이제 보조 싱크대 공간이 또 별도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상하부장 연결되어 있고요. 싱크볼, 그리고 인덕션 2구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은 요 1층 세대 이제 별도로 보일러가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까지 다 시공되어 있고, 제가 봤을 땐 여기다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1층에 이제 방 쪽에 이제 욕실인데요. 욕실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샤워 부스로 해가지고 샤워 시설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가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참고로 뭐 층마다 면적이 한 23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여기는 이제 1층 이제 계단 쪽에 이렇게 이제 창고 공간에서 별도로 시공되어 있어가지고요. 요 공간도 사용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계단 폭도 한 0.989 정도 나오고요. 계단 이제 환기창까지 다 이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뭐 환기차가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2층에 이제는 이제 거실, 주방, 그리고 방이 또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은 이제 분리형 공간으로 해가지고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주방, 그리고 이제 욕실이 배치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이제 2층에 방부터 이제 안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층에 이제 방들이 하나 두 개씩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바닥은 이제 강마루, 그리고 이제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방들 크기도 아주 크게 잘 나왔으니까요. 적당하게 크기들이 괜찮은 편이니까 요건 한번 치수 확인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 이제 바로 공용 욕실 부분인데요. 여기는 욕실들이 너무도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샤워 부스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샤워 시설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고요. 타일들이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은 방향 이제 서향 방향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면 시스템 창으로 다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패턴이 너무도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벽체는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데요. 아트는 이제 우드 패턴으로 해가지고 너무 은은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이 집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거실 주방이 이제 분리형인데도 되게 넓게 지금 나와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 보시면은 아주 고급스럽게 나와 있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역자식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식탁 공간자리 별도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가전제품들이 너무도 예쁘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이 집의 특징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환기창도 아주 크게 픽스창하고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식기세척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세척기 같은데요. 그리고 이제 싱크볼, 전기 쿡탑 3구, 후드는 이제 매립형이고요. 그리고 강파 온냉기, 그리고 이제 빌트인 터치형입니다. 냉장고 세대 시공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되어 있고, 주방이 너무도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요 2층 공간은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또 별도로 있는데요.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배치하셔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패턴들이 너무도 괜찮기 때문에요.
이렇게 지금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거실 주방이 아주 분리형인데도 되게 넓게 나와 있으니까 요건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3층 공간입니다. 요 계단은 이제 0.89 정도 나오니까 계단도 폭도 괜찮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환기창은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3층 같은 경우는 방 두 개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안방하고 작은 방들이 배치가 됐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렇게 지금 복도식으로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안방부터 이제 안내 드리겠는데요. 지금 안방 공간이 되게 넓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아트월이 너무도 예쁘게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도배도 괜찮고요. 건물을 되게 잘 만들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드레스룸 공간하고 욕실인데요. 지금 한쪽 면은 이제 보시면 이제 투명 유리로 해가지고 붙박이장 지금 다 시공되어 있고요. 또 한쪽 면에는 저희가 일반적인 이제 붙박이장이고, 그리고 이제 파우더룸 공간으로 거울 되게 예쁘게 나왔고 화장대까지 고급스럽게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이 드레스룸 공간이 웬만한 작은 방 크기만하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의 욕실인데요. 욕실이 호텔급으로 잘 만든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분리형 공간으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데요. 제가 보시면은 출입구 쪽에 이제 세면대 공간, 대형 거울, 그리고 이제 세면대 하부장, 그리고 이제 조적 파티션으로 해가지고 이제 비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보시면 조적욕조 두 개 계단으로 해가지고 조적욕조가 되어 있고요. 매립형 이제 선반 수납장 되어 있고, 바로 이제 파티션 이제 부스로 해가지고 샤워 시설이 또 별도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분리형 공간으로 해가지고 욕실이 아주 예쁘게, 드레스룸 공간으로 욕실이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요 안방 공간이 이 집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복도 꾸며놓은 요 그림도 아주 예쁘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작은 방인데요. 요 작은 방 패턴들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면 이중창호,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바닥은 강마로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뒤편으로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들이 또 시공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이제 드레스룸 공간도 붙박이장이 다 시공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뭐 침대만 갖고 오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이제 하부장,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까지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요거 괜찮으실 것 같고, 그리고 요 방도 또 이제 별도의 또 이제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샤워 부스로 해가지고 지금 시공되어 있습니다. 샤워 시설, 그리고 이제 환기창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방 크기도 괜찮고요. 면적들이 괜찮다 보니까 구조들을 시원시원하게 뺀 게 이 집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옥상 공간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여긴 다 복도 쪽에 계단 쪽에 이제 환기창들을 다 시공하는 게 너무 괜찮은 편 같습니다. 그리고 계단 높이도 괜찮고요. 폭도 넉넉하게 나왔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요 쪽에는 뭐 수납장 같은 거 꾸며 놓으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옥상 공간인데요. 옥상도 요 세대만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이제 펜스까지 다 강화유리로 시공해 놨고요. 전기시설, 수도시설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조명까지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세개동에 이제 나와 있는데요. 집 구조가 너무도 괜찮게 나와 있고, 이 집은 뭐 집을 꾸며놓으니까 더 예쁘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공사 초기 때부터 이제 뭐 중간 때부터 봤는데 건물을 되게 잘 만든 집 같습니다. 위치도 괜찮고요. 뭐 산이리 쪽에 다 이제 빌라 단지 쪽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생활 인프라들 그런 것만 이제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초월역까지는 뭐 자가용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요즘에 경강선 쪽으로 개발 소식들이 많으니까 그런 개발 소식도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